블루투스이어폰 선택에 있어 완전 방수 기능과 탁월한 음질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피스넷 워터본이 정답입니다. IP 육십팔 등급의 완전 방수 설계로 수영, 자전거, 스포츠 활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골전도 기술을 적용해 귀를 막지 않고도 선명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 주변 소리와 안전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. 최신 이십오 년형 신제품으로 가벼우면서도 견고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뛰어난 방수 성능과 안정적인 블루투스 연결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리뷰 이벤트 참여 시 차량용 공기청정기까지 증정되어 더욱 큰 가치를 느낀다고 호평합니다. 스포츠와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혁신적인 이어폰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